오늘은 팀버 호스텔을 떠나서 이틀간 묵을, 아니 3일간 묵을지도 모르는 호텔로 옮기겠습니다. 수아 왜 안 오지? 오케이. 수아. <laughs> 아, <laughs>
Gift. Somewhere.
Thank you so much. <laughs> 수아가 저를 BTS역까지 바래다 줍니다. 마음씨가 착한 것 같아. 이 수아 씨는 내일 한국으로 돌아가요. 휴가를 끝내고 추운 한국으로 돌아가서 다시 본업에 충실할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수아랑 헤어졌습니다. 한국에서 남자친구랑 헤어진 것 같아서 매우 마음이 아팠던 모양인데 이곳에서 휴양을 하면서 마음을 추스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방콕에서 PCR 테스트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아침 7시 반, 방콕은 출근과 등교로 교통 혼잡에 극에 달해 있습니다. 이곳은 비교적 외곽인데도 불구하고 도로에 오토바이와 자동차들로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저는 PCR을 받기 위해서 보건결핵원이라는 곳을 찾아가는데 BTS를 타고 내려서 걸어서 한 30분 가면은 도착할 것 같습니다. 9시부터 PCR 테스트 지원자들을 받는 것 같은데 하루에 100명인가 150명밖에 안 받는 것 같아요. 9시부터 진료를 시작하는데 지금 8시 10분, 걸어서 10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 한 40분 일찍 왔습니다. 1번으로 선착순이니까 1번으로 진료를 받아보겠습니다. 태국의 거리를 아침에 이렇게 걸어봤는데 처음에는 고물버스가 약간 눈에 거슬렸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나름 운치가 있고 그 버스를 없애는 것보다는 계속 유지하는 게 이 방콕 시내의 미관을 좀 독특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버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비록 매연이 좀 있고 승차감도 안 좋고 그렇긴 해도 거리를 좀 풍요롭게 만드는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보건결핵원에 도착했습니다. 8시 17분, 9시부터 진료 시작인데 이쪽으로 가라고 하네요. 여기 보니까 COVID-19 테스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라고. 아, 여기서 기다리는 것 같다.
여기 있는 게 대기표 같아요. 나보다 먼저 왔어. 9번이야 나는. 여기 있는 분들 여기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더워라. 9시부터 접수를 받고 서류를 작성하고 여권 다 확인하고 500바트 지불하고 바로 이곳으로 이동해서 단 1분 만에 검사를 끝냈습니다. 검사 결과는 이메일로 보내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갑자기 터키에서 PCR 테스트 positive 나와가지고 터키 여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 앞에 있는 버스 말이죠. 한 3, 40년은 된 것 같습니다. 저 버스가 도시의 미관을 친다기보다는 풍경을 좀 더 다채롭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 버스 뒤에 전기 버스도 있습니다. 새로운 차. 물론 저런 차로만 이 도시를 채운다면 약간 풍경이 단조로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올드카처럼 이런 차들이 같이 다니는 것도 방콕의 모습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있었던 호텔의 전경입니다. 자, 방콕 출발. 인디고, 예, 예, I have already.
Indigo, yeah. Show, show. Indigo Bangalore. Show me, please. นี่ไง power bank แบบเสือ เนี่ย
Ashuda RT-PCR โอเค
예, 오케이.
เนี่ย power bank แบบเสืออะ power bank.
예? 아, <laughs> 배터리. 인디아 들어가기 위해선 PCR 테스트 이걸 제출해야 이런 에어수비다 요게 인도 보건국에서 허락을 주는 것 같습니다. Permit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 없으면 표를 못 끊어요. Boarding time이 12시 5분이라고 해놨는데 지금 11시 58분이거든요. F2. 근데 여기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아직도 1시 5분 비행기니까 여유 있는 건 사실인데, 아니 그럼 boarding time을 12시 반이라고 적어 놓던가. 6, 2, 76이 제가 타야 될 항공기인데 29, 29 게이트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해놔서 어떻게 보라고? E9은 어디로 가야 되냐? 씨.
13시 5분 벵갈루루로 가는 인디고 항공 62076 6829 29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항공사 자체에서 또다시 짐검사를 합니다. 위험물이 있나 없나, 나이타 있나 없나. <laughs> 수화물 무게 달라는 말만 안 하는 게 다행이다. 여기서 보딩 패스를 끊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행기만 타면 됩니다. 마침내 인도로 가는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 반 두려움 반 인도 여행이 시작됩니다. 아침에 호텔에서 이곳 탑승할 때까지 과정이 통상적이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번잡했고 요구사항도 많았고 여러 가지 트러블도 겪었지만 결국은 비행기에 탑승하게 됐습니다. 거의 대기시간 없이 타게 되네요. 게이트는 연결됐는데 보안 요원이 들어와서 그런가 다시 제자리에 앉았습니다. 지금까지 비행기 타면서 처음 경험하는 상황인데요. 인디아 도착했습니다. 외교관이거나 범죄자거나 긴급 환자거나 셋 중에 하나겠죠. 보안 요원이 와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들을 먼저 데려간 이후에 우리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번 항공기엔 동양인은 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boarding pass를 보여달래. 나 그 비행기에다 놓고 온 것 같은데. I back, back, go back?
No, sir. You have boarding pass with you?
Yeah, I'm airplane, my seat.
Any passenger traveling to Dubai? So you're traveling to Dubai?
아, not transfer. 아,
Further, you're traveling somewhere?
no, no, no.
No, no. This way, sir.
예. 아, 여기 경유하냐 물어보는 거였구나. 왜 이곳에서는 영어를 못 알아듣지? 내 실력이 형편없는 건 인정하는데 그래도 웬만한 건 다 알아들었었는데. 아, 미치겠다. 모든 게 인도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걸 느꼈습니다. 습관적으로 항공 티켓을 비행기에다 버리고 왔습니다. 근데 그 항공 티켓을 입국할 때 필요합니다. 타고 온 비행기 항공 티켓을 말하는 거죠. 처음으로 인디아에 도착했습니다. 첫 느낌, 절차가 있다. 이 동네는 절차가 있습니다. 시작과 끝이 확실하다. 비행기 티켓을 샀으면 들어갈 때도 그 티켓을 보여줘야 되고, 이곳에 입국 심사할 때도 그 타고 온 비행기 티켓을 요구합니다. 보여달라고. 그 한번 버렸다가 아주 낭패를 봤습니다. 여기서 시내까지 가는 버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버스로 이동해서 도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bus station이라고 알려줬는데 우버, Flying Bus and City Shuttle 저쪽이구나. 플라이버스라 그러네. Airport bus라고 보통 하는데, 여기가 airport 푸드코트 같습니다. 공항의 푸드코트. 한 사람하고 대화를 상당히 오랫동안 하는데 일단 시내로 들어가 보자. 버스 정류장은 공항에서 정문에서 나오자마자 우측으로 쭉 오다 보면 푸드코트가 있고, 그곳을 지나서 오면 이런 버스 정류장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내를 가든 주변 마이소로 가는 버스도 있는데 마이소로 가는 버스까지 여기서 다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City 셔틀 앞에는 시외로 뛰는 거고 아마 이 번호가 있는 게 시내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건가?
One 1 2
I'll go here.
O1 O2. ಎಲ್ಲಿಗೆ sir? Eco Park. Eco Park. Eco Park ಎಲ್ಲಿ?
예. Near the here.
Bus for Eco Park. Eco Park
Yep.
Bellandur.
This bus? Okay, thank you.
Eco Park ಎಲ್ಲಿ?
버스에 일단 탔습니다. 어디든 그 나라를 처음 방문하면은 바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의 특이한 억양 때문에 영어도 알아듣지도 못하겠고 사회 시스템, 환율, 기타 등등 여러 가지들이 피부에 와닿지 않기 때문에 아주 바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숙소 근처까지 가는 버스를 운전기사한테 물어봐서 그 버스를 탔습니다. 타고 일단 숙소까지 가서 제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버스 저 앞자리에 앉았다 쫓겨났습니다. 운전기사가 일방적으로 뒤쪽으로 가라고 그래서 이 뒷자리로 왔습니다. 이제 버스가 출발하는 모양입니다. 딱 도착해서 지금까지 몇 사람 만나본 바에 의하면 인도 사람 전혀 상냥하지 않습니다. 친절은 두 번째 치고 절대로 부드럽거나 상냥하지 않고 딱딱합니다. 일단은 첫 느낌이 그렇습니다.
거리에 따라 요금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시내 중심가까지인데 245, 245 인도 화폐 단위가 뭐죠? 모르겠다. 245. 아, 제가 저 자리에서 쫓겨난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 자리는 차장 자리였습니다. 거길 내가 앉아 있었으니 눈을 부라리고 뒤로 가라고 그랬겠죠. 미안합니다, 차장. 몰랐습니다, 제가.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공항에서 거의 2시간은 아니고 1시간 반 정도 버스를 타고 이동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호스텔 근처 걸어서 한 7분 거리까지 버스 타고 왔습니다. 아유, 여기 뭐 어떻게 건너가지? 빵빵거리고 난리 났어. 갑자기 그 느낌이 든다. 카이로에서, 이집트 카이로, 거기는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났었는데 여기는 뭐 카이로에 비하면 아주 온화하고 이성적이고 그렇게 행동하는 것 같아. 거리에 카레 냄새가 진동합니다. 일단 숙소를 이곳에 잡은 건 고속버스 터미널하고 기차역 가깝습니다. 아주 걸어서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골목에 들어오니까 인도 같나요? 냄새가 납니다. 많이. <laughs> 왜 이런 냄새가 나는 거지? 카레 냄새 아닙니다. <laughs> 시궁창 냄새입니다. 고스트 호스텔 하루 숙박 8,000원. 체크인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주변에 여행사도 많은 것 같고 음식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뭐 번화한 거리고 필요한 거 없는데 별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Hello, 체크인. 아, 호스텔에 왔는데 아고다로 제가 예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방적으로 아고다에서 예약을 취소했다고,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분명히 숙박료까지 다 지불했는데 취소하니에요. 여기 숙박 명부 같습니다. 엄청납니다. 그런데 일부러 캔슬 놓은 것 같아. 내가 8,000원에 예약을 했는데 캔슬 놓고 다시 예약해서 결제를 했는데 11,000원 정도를 지불했어. 아, 그래도 수상해. 일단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심카드를 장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급선무 같아요. 한 달을 사용할 거니까 양질의 심카드를 구입하고 싶습니다. 검색해 봤는데 지오라는 통신사가 가장 안정적이라고 하니까 지오통신으로 심카드를 사겠습니다. 근데 지오통신사가 어디 있나? 널려 있다는데 여기 뭐가 널려 있어?
아, 가격이 180 루피인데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비리아니 처음 먹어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먹겠어. 너무 배불러. 맛은 처음 느끼는 맛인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자주 먹다 보면 익숙해질 것 같아. 근데 뭐 배부르니까 태국에서는 음식 한 접시 시키면 양이 되게 작았었거든. 여기는 진짜 밥을 한 2인분 주는 것 같네. 2인분, 3인분까지 주는 것 같네. 아, 이걸 다 못 먹겠어. 배불러서 남겼거든. 아, 역시 악명 높습니다. <laughs> 아, 여기에서 미안합니다. 이놈들. 여기에서는 외국인들은 심카드를 발급을 안 해준다고 하네요. 오직 인도 사람들만 지오에서는 심카드를 발급해 준다고 합니다. 에어텔로 가라고 노골적으로 쫓아내는데 그럼 왜 나를 기다리게 만들었지? 30분 동안.